저희 샵 컨셉은 일단 산후 전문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 오픈을 준비하면서 다른 원장님들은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지 궁금해서 인스타를 찾아보니까 요새 조금 젊으신 원장님들은 CIVASAN을 많이 쓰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CIVASAN에 이제 전화를 해서 알게 됐거든요. 어, 제가 생각했던 교육은 뭐 제품 그냥 소개 정도만 하고 뭐 이거 파, 사주세요 하는 요새 그런 교육들이 많잖아요. 근데 일단은 제가 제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취급할 때 어떻게 프로그램을 짜야 되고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를 조금 체계적으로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단순히 판매 목적보다는 체계적으로 고객을 관리할 수 있어서 저는 그런 면에서는 CIVASAN은 조금 더 어, 프로그램적으로 봤을 때 프로페셔널하지 않나 싶어요. 어, 처음에 제가 어, 눈독을 들였던 제품이 이제 메조크림. 어, 많이들 알고 계시기도 하고 다른 원장님들이 많이 쓰셔서 그런지 제일 먼저 그게 눈에 띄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제품을 취급한다면 그쪽 라인으로 조금 더 활용 방안이 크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제가 이제 아직은 창업 준비 중이고 제품들을 이제 보고 이제 저, 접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조금 구상을 더 해보긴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만은 이제 만약에 그걸 접목을 시킨다면 산후에 엄마들이 피부가 굉장히 많이 망가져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접목을 시킨다면 조금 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